디젤 나올 뻔했대.
처남이 아주 큰일 해냈어.
아, 디젤이요?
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들어갔든 안 들어갔든 그런 경각심을 준 건 그렇게 숫자에 기름을 넣어도 여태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거든.
둘 중에 하나.
이제 스트레스가 계속 쌓이다 보니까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지. 숨차요.
그야말로
근데 가서 사람을 부를 생각이었어? 아니면 가서 티켓을 끊을 생각이었어?
아니 나는 가면 표가 나올 줄 알았는데 표가 안 나온 거야.
나는 보러 갔다 그래.
근데 저 차가 들어오면서 표가 튀 나오더라고.
어.
그렇게 보냈어.
에라이 모르겠다.
그래갖고
나 잡아봐라.
나 잡아봐라. 그래가지 나는 괜찮아.
아니 오늘 TV 나오는 거 아니야 뉴스에? 이런 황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통행권을. 아 진짜 잘했어.
이거는 그냥 표가 아니야.
그렇죠.
표가 고속도로 톨게이트에 뛰어가서 <laughs> 남의 차 거 뺏어. <laughs> 이건 정말 소중하다. 나폴리 통과.
다 풀렸습니다.